유쾌한 걸 임팩트 투자 다이어리. 유쾌한 걸 임투다.
유쾌한 걸 임투다. 예, 오늘 또 이 한파가 몰아치는 가운데서 이 한파를 녹여주실 분을 초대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전 그래서 벌써 뜯, 뜯었어요.
예, 예, 컬러풀하시죠?
<laughs> 옷을.
아주 그냥 열정적인 색깔의 옷을 입고 나오셨습니다.
음.
소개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우리가 보통 오늘 나오신 분은 우리 십 년 이상 하면은 뭐라 그러지? 전문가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쵸. 근데 이분은 전문가를 뛰어넘으셨어요. 그래서 장인의 경지에 오르신.
음. 마스터.
네.
예.
그, 한우물을 파셔가지고요. 사회적 가치에도 실천하고 계신 세진플러스의 박준현 대표님 모셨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박 대표님, 이게 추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따뜻하고
아, 일단
아니, 햇살이, 이게 햇살과처럼 색깔도 되게 환해가지고 저의 미모가 죽을까 살짝 고민이 됩니다.
예. 예, 이미 죽었고요.
아, 젊음에 비하겠습니까?
예. 박 대표님, 아유, 저희 뭐, 박 대표님 간단한 자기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아, 젊음에, 음.
예.
어, 저는 성북구의 하월곡동에 위치하고 있는 봉제공장을 거기서 한 이십오 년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배우기도 거기서 많이 배우고, 어, 지금은 그 의류산업협회에서 주최하는 어, 봉제 교육을 직접 하고 있습니다.
어,
거기에 실습형 교육장이라고 해서 어, 타 쉽게 교육장하고는 약간 차별화해서 취업을 바로 할 수 있게끔 그런 교육 시스템으로 어, 지금 운영을 잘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셨구나.
음. 그렇죠. 이 봉제업을 하셔서 그런지 옷매시가 굉장히 사실 이렇게 저희가 이 팟캐스트를 몇 번 했지만 대표님 연령대에 계신 분들의 옷차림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파격적이다라는
음, 그렇죠. 예.
아닙니다.
생각이 들어요.
패션 감각이 좀 있으신
어.
이건 저희 그 저희 큰애가
것 같아요. 예.
아, 아, 아,
여기 나온다고 해서 장만해서 이렇게 갖고 왔어요.
<laughs> 아, 그러십니까?
<laughs> 아, 그러셨군요.
아유.
네.
타고난 감각을 갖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오늘뿐만 아니라 저번에도 한번 찾아뵀을 때도 그런 부분 제가 느낄 수 있었고요.
음,
더군다나 사업을 하시면서 또 이제 사회적인 기여 부분에 아, 특히 이제 어, 정신 그리고 또 지체 장애인 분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간단히 좀 아까 어, 질문했던 것과 더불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 그 한국 의류산업협의회 봉제업 종합지원센터라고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음.
예,
거기서도 생산기술 강사로도 겸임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그 얘기 잠깐 들어도 될까요?
어, 지식경제부에서 기술료 사업이라고 해서 그 의류산업협회에 그 어, 위탁을 받아서 저희가 이제 그 실제 공장에서 청각과 시각적인 것까지 같이 겸비해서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봉제 교육 프로그램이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기존의 그 학원 같은 곳에서는 단일 기계로 한 가지만 가르치지만 지금 여기에서는 어, 다양한 기계를
음,
음,
그 의료산업협회에서 사업 계획서를 작성해갖고 공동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거기에 책임 기술 강사로 그 교육생들이 기술만 배우는 게 아니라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음.
음,
그런 실습형 교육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어, 취지 되게 좋은데 쉽지만은 않지만 좀 보람은 있으실 수 있는 일이시겠어요.
그죠? 그죠? 그 영리만으로도 벅차실 텐데 그 기술 강사를 겸임하시게 된 이유가 뭐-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음.
어, 현재 그 봉제업에는 어, 봉제 기술직을 가지신 아주머니 분들이 평균 나이가 약 한 오십오 세 정도라고 제가 그 개인적인 판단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인력이 너무 없고 젊은 친구들이 영입을 할 수가 없고 현실에 너무 어, 봉제인에 대한 어떤 인력난이라든가 그리고 그들이 또 맞는 일자리를 찾아주는 데 인력을 좀 양성하기 위해서 실제로 어, 취업의 목적을 두고 거기에 근접한 최대한 가깝게 할 수 있는 어떤 그- 그런 교육 프로그램을 한국의료협회에서 어, 사업 그 계획서를 작성해서 교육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갖고 어, 같이 이제 기술 강사로 이제 실제 경력자 기술 강사분들은 경력자로 이렇게 어, 같이 공동 교육 프로그램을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러시구나. 이게 뭐, 뭐 질문하실 거 계실 것 같은데 자꾸 막 이 말할까 말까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저요?
성가리아 우리 육해걸님께서.
어, 그렇게 질문을 이제 저한테 넘기시니까. <laughs> 아니, 제가 이거 사적인 사담인데, 좀 웃으시면서 얘기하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옆에서 보면서, 어,
예, 뭐 가벼운 자리니까요.
예.
굉장히 군인이신 것 같은.
아, 그러니까 방금 전까지도 막 웃으면서 막 얘기하다가 했는데 카메라를 딱 들이대는 순간 좀
<laughs> 어, 음.
아니요, 젊은 분한테 그 기가 좀 눌려서 제가 좀
굳으셨어요.
아.
제가 더 젊어지고 있는데 이걸 같이 있으니까 표현을 잘 못하겠어요.
별 말씀.
아, 네. 지금 웃으시니까 굉장히 좋으신, <laughs> 좋으신데 웃으시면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음. 이게 봉제업이 사실은 어, 뭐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기에는 하향 사업이다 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칠십육 년부터 이 사업에 종사를 하셨고 지금도 계속 하시고 계시고, 근데 최근 들어서 이제 사회적 기업 형태로 또 운영을 하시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계신데, 이
네. 예.
봉제업 굉장히 하향섭이고 힘들어하는 와중에서도 사회적 기업을 또 굳이 이렇게 전환해서 하시려고 하시는 어떤 깊은 뜻이 있을 것 같은데 여쭤봐도 될까요?
음.
예, 저는 그 하향사업이라는 그 말 자체가 안 맞다고 보고요.
음.
지금도 얼마든지 그 의류 섬유에, 섬유에 대한 그 강국이 얼마든지 될 수 있다고 보고 지금 어, 섬유에 대한 원자 모자 원부자재는 그 세계 어느 나라에 가도 뒤- 절대 뒤떨어지지 않은
음.
음.
강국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제주에 관해서 너무 그 하향사업이라고 그 배제를 하는 그 자체가 좀 문제가 있다고 보고 저희가 그 소량서부터 대량까지를 컨트롤할 수 있는 얼마든지 그런 강국이 되려면 그 원가라든가 단가, 인건비 이런 거를 저- 했을 때 대량 생산하는 거는 동남아시아나 어떤 저임금 그 후진국의 발주를 우리가 내고 소량 어떤 시스템은 패션쇼라든가 의상학과들이 많이 그런 디자인을 좀 많이 해서 그런 최첨단 그 섬유에 대한 그런 거를 음.
음. 음.
최대한 그 패션쇼라든가 이런 거를 많이 해서 소량으로 먼저 오다를 하지 처음부터 대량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런 거를 소량서부터 소량은 한국에서 생산을 하고 대량도 한국에서 주문을 받아서 한국에서 무조건 할 생각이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건 후진국에 어, 컨트롤 우리가 오다를 주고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강국이 돼야, 돼야 된다고 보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런 소량이라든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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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디자이너들, 디자이너나 패션 학과를 졸업한 그런 그 학생들이 계속 많은 패션쇼를 이렇게 해서 어, 세계 바이어들을 한국에 다 어, 올 수 있게끔 그런 게 꼭 필요하다고 저는 그렇게 보고 한 봉제에 대한 뿌리를 살리기 위해서 이 교육이라든가 이런 거에 그 봉제인을 양성을 하는데 어, 제 본분이라고 해서 저는 저의 본분을 지키기 위해서 그 지금 현재까지의 경력을 어, 최대한 제가 사회에 환원할 수 있는 거는 어, 봉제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해서 지금 봉제에 어, 제가 아는 노하우를 전부 다 어, 단 한 명이라도 더 그 취업과 삶에 대한 어떤 그런 거에 대한 그 자국의 발전 이런 거에 어, 좀 더 저도 참여를 하고 싶다는 그런 뜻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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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특별히 어, 정신지체 장애인들하고 이제 더불어서 사업을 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그분들을 위해서 특히 그 관심을 가지시게 된 배경이나 동기가 있으십니까?
예. 예, 그거는 이제 다름이 아니고 이제 지체장애자는 그 정신세계라든가 이런 거는 일반인이랑 다 똑같다고 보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정신장애는 지적장애나 정신장애는 자기 세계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적장애에 대한 거는 이 친구들은 제가 이렇게 어, 몇 년 안 됐지만 겪어봤을 때 어, 같이 생활하는데 내가 배신만 안 하면 이들은 나한테 배신 안 한다.
음.
저는 그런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어, 문제는 뭐냐면 소근육에 대한 어떤 운동이라든가 이런 게 우리나라에 그렇게 고등학교까지도 대근육 운동만 시키지 소근육 운동을 전혀 시키지 않아서.
음,
어, 소근육, 소근육 운동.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소근육에 대한 어떤 그 프로그램이라든가 장기적인 어떤 어, 한 오 년, 이십 년 이런 오, 이십 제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사업 구조를 갖고 어, 아무도 하지 않는다고 해서
음, 음,
음.
합시다 누구랑 이렇게 하는 것보다 제가 솔선수범으로 작게라도 먼저 행동으로 먼저 보여주는 게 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작게라도 지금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음,
아, 그러니까 그러시면 지금 뭐 소근육 운동이라는 뭐 이런 것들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같이 이렇게 하시는 데
음, 음, 음,
네.
있어서 어떤 업무 이해에 좀 이렇게 배려하시는 차원에서 시작을 하신 건가요, 그러면?
음, 음,
예, 저는 제가 생각할 때는 특별한 건 없다고 봅니다. 특별한 건 없고 단지 어, 지적장애나 정신장애 가진 친구들은 거기에 신체의 특성에 맞게끔
음,
음,
저희 그 어, 회사의 그 사회복지사인 친구가 그 프로그램에 맞게끔 그리고 그 하는 일에 맞게끔 거기에 적당한 그 반복적인 운동, 지적장애라고 해서 밥, 밥 먹고 젓가락질 하는 건 다 합니다.
음, 음.
그거는 어, 반, 제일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럼 반복된 습관으로 해서도 이 일도 그런 식으로 해서 자기 조금 좀 한꺼번에 많이는 받아들이지 못하지만 반복된 어떤 그런 습관으로 해서 자기 일로 어, 이 사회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되게끔 직업을 찾아주는 그런 역할, 그 중에서도 봉제와 연관된 그런 일 중에서도 어, 최대 가까운 친구라고 하면 어, 최대한 수용을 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서 그런 일자리를 일반인과 같이 생활할 수 있는 거를 만드는 게 목적입니다.
아, 지금 이제 대표님 이렇게 말씀을 들어보면 마치 그 사회 사업가 같은 어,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사실 이제 영리 사업하고 특히 이제 제조업 분야에서 어, 그 그나마 또 어렵다는 봉제업에서 영리 쪽으로만 가도 굉장히 힘든 일일 텐데 또 지적 장애인과 정신장애인들 분들하고 이제 같이 일하면 또 이제 수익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고민이 될 것 같은데 음.
그렇죠.
그런 부분은 어떻게 해결을 하고 계십니까?
그 아이엠에프가 저희가 왔을 때도 어, 동남아시아나 이런 쪽에서 저는 뭐 그 당시에도 사업이 안 되고 그러진 않았는데 어, 그쪽에 뭐 관리자라든가 아니면 사업이라든가 이런 거를 같이 하자고 손을 내밀었을 때도 어, 저는 단 한 번도 해외를 나가서 사업을 한다든가 이런 거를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본 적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이 내부에서도 뭐 힘들긴 힘들지만 자기가 어떻게 사업을 하느냐 그리고 얼마치 노력을 하느냐 그 상황에 맞춰서 탄력성 있게 사업을 잘 운영해 나가고 직원과 같이 소통을 잘 하면 어, 그렇게 어려운 그런 상황도 잘 극복할 수 있다.
음.
저는 그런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 아까 사회복지사라고 얘기를 하셔서 저는 이 세진플러스에 되게 그 깜짝 놀랐었던 게 아니 어떻게 의료업이고 또 의료업에서도 이제 봉제업인데 사회복지사분이 과장님으로 있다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음, 그렇죠. 음, 음, 음.
이거는 사실 없, 없지 않나요? 그렇죠? 사회복지사가 이런 봉제 저기에서 없는데 어떻게 사회복지사를 이렇게 또 채용하시게 된 뭐 특별한 계기가 있으신 건가요?
그렇죠. 예, 예.
지적장애나 정신장애 가진 친구들은 기술 교육만 잘 가르치고 좋게 말을 한다고 해갖고 절대 되지 않습니다.
음,
음,
뭐냐면 기술과 어떤 그런 그 환경 같은 거 이런 거를 일반인이 같이 되겠지만 그 인성교육이라든가 어떤 그런 거에 대한 그 선도를 할 수 있는 거는 사회복지사가 특수교육을 받은 사회복지사만이 음, 할 수 있고, 또 그들이 어, 지적장애나 정신장애 가진 친구들은 어, 내가 사장이고 관리자라고 해서 제 말을 듣는 거와 또 사회복지사라는 그런 직업을 가진 그들이 그 인성교육을 하는 거하고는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음.
교육 방법이 완전 틀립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는 방법, 기술, 그러니까 기술 배우는 방법 이런 거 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그 사회복지사는 저는 제가 생각할 때는 장애인들의 어머니다, 부모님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제가 겪어봤을 때도 어, 장애인이 있는 곳에서는 어느 정도까지는 이 친구가 그 환경에 적응하고 같이 생활하는데 어, 사회복지사라는 그런 분들이 꼭 필요하다 이런 거에 대한 걸 어, 절실하게 제가 제 경험상으로 느꼈고,
음,
아.
현재로도 그거에 대한 거는 더 많은 사회복지사를 좀 어, 해서 제가 더 하고 싶은데 어, 그 사업의 형평성이라든가 이런 어떤 자금 문제라든가 이런 거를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많이 하지를 못해 전문성으로 하지는 못하지만 최소한이라도 해줄 수 있는 거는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들이 꼭 필요하다는 게 저의 그 지금 지, 저기 지적장애나 정신장애 있는 친구들한테 어, 갈 길을 좀 바르게 갈 수 있는 리드를 해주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지금 장애인분을 몇 분 정도 고용하고 계시죠?
어, 지금 총 십사 명 중에 칠 명이 있습니다.
아, 이거 상당수를 고용하고 계시네요.
예.
반, 반 정도가 지금 그렇게 되시는. 그래서 저는 말씀 들으면서 이거는 영리, 이렇게 기업, 그냥 기업이 아니라 보통 복지관이나 이런 데서 이제 장애인들 이렇게 하는 그런 케어까지.
음, 음, 음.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채용은 그래도 하고 있는 기관들이 조금 있지만, <laughs> 어, 그들을 위한 사회복지사를 또 제, 를 이렇게 채용을 해 하셔서 해야 한다니까 무슨 작은 또 무슨 엔지오 같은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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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이런 것도 드네요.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의구심을 지울 수 없는 게 이 전체 고용 인원 중에 반인, 반 정도가 이제 장애인분들이십니다.
음,
물론 장애인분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 그분들이 충분히 제 역할을 하고 계시고요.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비장애인들끼리의 그 경쟁이 심한 특히 이제 제조업 분야에서 이렇게 버티고 또 수익이 날 수 있는 부분이 좀 비밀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잠깐 조사를 해봤습니다.
음, 음, 어.
<laughs> 예, 조사를 해봤는데 일단 크게 이제 세진 플러스의 사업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예, 아, 예. <laughs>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아동복 전문 쇼핑몰 쿠키하우스의 납품, 납품 사업을 하고 계시고, 또 하나가 여성복 제작 판매 사업을 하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주 전공이라고 제가 들었고요.
예, 예.
그다음에 하나가 수출 사업이 있는데, 예, 간단간단히 좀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어, 현재 저희는 이제 원래 그 브랜드나 예전에 같은 경우는 그 여성복을 원래 전문을 했는데 좀 시장의 형평상 지금 분리가 되어 있어서 그 쿠키하우스라는 곳은 아동복 좀 순위도 되지만 거기에서 어, 좀 일이 좀 이렇게 장사가 좀 비수기가 된데도 불구하고 좀 도와주려고 일을 좀 이- 도와준다는 게 뭐 무상 이런 게 아니라 일을 할 수 있게끔 뭐 이런 거를 좀 더 좀 다른 데보다는 일반 업체도 좀 배려해주는 그런 면도 있고, 그리고 저희는 궁극적으로 내수를 전향하는 게 아니라
음, 예, 음, 음,
음,
어, 내수에서 검증을 받아서
음.
음.
그러니까 해외에 수출하는 예, 예, 그런 거를 타겟으로 올해서부터는 어, 수출까지 할 수 있는 이제 스타트를 끊기 위한 지금 발판으로 샘플도 이미 지금 사우디에 넘어가 있고,
아, 수출까지 하고 계시군요. 음. 아, 사우디 쪽으로.
아,
예, 그래서 어, 월 한 오만 장 정도씩을 어, 계약하는 조건으로 일단 지금 현재 협의 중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럼 수출국은 보통 이렇게 뭐 지금 아까 사우디
음, 음,
네.
얘기하셨는데 중동 뭐 그쪽이신 건가요? 아니면
어, 그러진 않고요. 저희 형평상 이제 먼저 하면 무조건 오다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거기에 신뢰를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어떤 그 현장에 뭔가 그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어, 지금 현재 제가 방향을 잡고 있는 건 사우디나 유럽 쪽을 지금 목표로 삼고 있고요.
음, 음,
아,
음.
어, 이제 해외로 돌리는 거는 그 장애인 작업장이라든가, 네, 잠깐만.
네, 네.
네.
아니, 뭐, 목이 타시나 봐요.
아, 저는 계속 이렇게 하면서, 아, 제가 앞전에 이제 장인이라고 <laughs> 소개를 했는데, 아, 그 포스는 이거구나.
네,
굉장히 말씀하실 때, 그, 그 여지껏 그 지나온 세월이 그냥 느껴지는 느낌이 들어서,
네, 네. 아니, 그 사실 뭐 칠십육 년부터 사업을 하셨다고 보여지지가 않으세요. 저- 굉장히 동안이셔서.
아,
좀 젊은 분들하고 이렇게 같이 많이 유통, 그 소통을 하니까, 예, 소통을 하니까 아마 좀
네.
예,
그런 거는 좀 원래 또 그게 뭐야 노력을 하니까 또, 또 많은 젊은 생각 친구들하고 일을 할 그런 거를 목표해서 그런 좀 마음이 젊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음. 그 뭐 수출 사업 하시다가 이제 목이 메이셨는데, 예.
예, 그래서 그냥 기존에 뭐 장애 저희가 이번에 뭐 표준 사업장을 이제 다음 주 정도면 신청을 하는데, 예, 예.
아, 표준 사업장.
근데 그 기존의 중증 장애인이라든가 뭐 어떤 그런 거에서 뭐 오다를 정부에서 지정한 법적인 어떤 그런 오다를 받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어, 저희는 그 수출을 어떤 그 제 저의 저만의 노하우를 갖고 우리 식구들과 같이 해외 시장에 돌파구를 찾아서 할 수 있다고 충분히 보고, 어, 지금도 그렇게 제안을 했을 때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자신 있게 이렇게 제안하고 있고 그 안에서 일거리 갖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밖에서도 어, 돌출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공격적으로 하는 게 저 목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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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제가 말씀 나온 김에 그 지금 충분히 이제 사업장 안에서도 서- 그 계속 하시, 하실 수 있는데 그 장애인 표준 사업장으로 신청을 하시는 이유가 어떤 좀 메리트가 있으실 것 같은데 그거 잠깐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네. 아, 그거는 저희가 이제 그 지금 정부에서 이렇게 하향사업이라고 어, 제재를 하는 그런 많지 그런 거를 뭐 한탄만 할 게 아니라 기존 법이라든가 그리고 또 그 저희가 그냥 세진 플러스라는 그런 소 그 영세업체라는 그런 거를 좀 약간 탈피하고 어떤 대외적인 어떤 그런 신뢰도라든가 어떤 안정성을 잇기 위해서 어, 정부의 어떤 어, 인증도 받고 저희가 제대로 하고 있는지 못 하고 있는지 어, 관찰도 받으면서 또 해외 저희가 뭔가 부족하다 가면 거기에 갇혀서 하기 위해서 영세업체다 보니까 제가 부족한 것도 많고 그래서 어떤 검증을 받기 위한 그런 절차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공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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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오픈하고 이제 정정당당하게 하게 이제 경쟁력을 키우고 해외 수출도 이제 밑받침되는 어떤 기반을 닦겠다 이런 전략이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아, 이 뭐 <clears throat> 저번에 잠깐 우리 대표님하고 사석에서 만나면서 어, 장애인 공동 사업장을 갖는 게 꿈이다.
예.
향후 뭐 비전이 이제 그렇게, 그렇게 이제 정해지셨는데 사실 장애인 공동 작업장은 제가 많이 들어봤는데 공동 사업장이라고 이제 말- 강조를 하셨어요. 그 공동 작업장과 사업장은 무슨 차이가 있는지.
작업장은 그냥 그 기본적인 페이를 주고 그 페이에 맞춰서 일을 하지만 그 비영리에서 하는 그런 근로사업장에서 하는 거는 공동체 생활이기 때문에 그렇게밖에 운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장애인을 가졌다, 장애를 가졌다 하더라도 정말 실적이 좋고 많이 한다고 하면 정부에서 기존에 보호해주던 거 많지는 해주고 그리고 그 이상 특출나게 잘하는 사람한테는 어, 인센티브 제도를 제도하는 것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냥 그 이상 어떤 그 알파 플러스 일을 하는 만치 거기에 같이 어, 수익을 거기에 대한 일하는 거를 정당하게 그 친구한테 지원을 해줘서 일반인 이상 일을 잘하면 그만한 예우를 받을 수 있게끔 뭐 예를 들어서 이백을 일반인 받았는데 이 사람이 이백오십, 삼백 정도를 삼백을 일을 한다면
음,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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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장애인이라고 해서 뭐 이백을 준다든가 백오십을 준다 이런 게 아니라 월급에 맞춰서 주는 게 아니고 거기에 맞춰서 삼백만 원씩 하면 뭐 백만 원을 더 해서 주고 오십만 원 그러니까 꼭 장애를 가졌다고 해서 어떤 거기에 음, 묶여서 살지 않고 자기가 실력 제가 그 서울 경기 지역의 어떤 뭐 시설을 그냥 방문을 몇 군데 했을 때 예를 들면 특출나게 잘하는 친구들이 많, 좀 덜어 있습니다.
음, 어, 음, 음, 음,
그러면 그런 친구들은 어, 사회 본보기가 돼서 좀 이런 정부에서도 많이 관심을 가져서 이런 공동 사업장으로 해서 월급제가 아닌 인센티브제 사업 등록을 내줄 수 있으면 저희가 그 외부에서 그러니까 속한에 있지만 근로자로서가 아니라 사업체로서도 안에 약간 협동조합 비슷한 그런 관계로 예, 그런 식으로 어, 월급으로 삼백을 이렇게 주는 게 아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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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아, 아, 좀 이해가 되네요. 예. 음, 일, 음.
음.
독립을 시켜줘서 예, 좀 더
자기 능력과 어떤,
일종의 소사장이네요.
그렇죠. 예, 그런 시스템으로 가려고 지금 그래서 이게 지금 그 기존의 근로사업장하고 약간 차이 있는 게 그건 비영리 단체에서 거의 주최를 하고 위탁을 준다든가 그렇게 하고
아, 아, 예. 음,
음,
있는데 어, 장애인 그 공동사업장이라는 거는 꼭 장애인만 있는 게 아니라 이 봉제 사업자뿐만 아니라 근로자도 다 거의 취약계층입니다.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취약계층들이 같은 융화를 해서 사회성으로 똘똘 뭉쳐서 그러니까 우리도 이렇게 음, 도움도 받았지만 거꾸로 베풀 수도 있다.
음.
그리고 우리가 살 수 있다라는 어떤 어, 독립형 자립 뭐 공동사업장 뭐 이런 명칭을 갖고
아, 너무 자세히 알기 쉽게 얘기해 주셔서, 음,
근데 음, 취지는 굉장히 좋은데 사실 그 인센티브제라는 게 사실 능력 성과급인 건 거잖아요.
음,
예, 맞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제 그런 주변에 이제 자- 같이 지금 일하시는 장애인분들이라든가 취약계층 분들이
예.
음,
그걸 지금 같이 되게 원하시는 건가? 만약에 원치 않는 분들이 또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현재 시범 중이고요.
음,
음,
운영을 하고 있고 그 음, 현재까지는 그렇게 특별한 문제가 없습니다.
아,
그리고 어, 지적장애나 정신장애 가진 친구들은 그 친구들하고 소통을 하는 게 아니고 어, 보호자들 그리고 사회복지사
음,
음,
뭐 이런 게 쉽게 갖고 저도 사업주라고 해도 내 직원이라도 아니면 사회복지사와 기- 아니 저 복지관이나 이런 어떤 비영리 단체 그 장애인에 대한 복지관 같은 곳하고 교류를 해서 어, 제가 조언을 받을 건 받고 그 친구들이 또 신뢰할 수 있는 복지관이나 이런 데에
음,
음,
보호자격이 되는 분들하고 같이 어, 면담을 해서 회의를 해서 항상 어, 새로운 돌파구를 찾고 뭐 어, 어떤 어, 제가 옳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제 혼자 판단이 아니라 그들의 입장을 서서 대변을 할 수 있는 분들하고 항상 회의를 해서 어떤 좋은 돌파구를 찾는 것으로 지금
음, 음.
음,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잘 이루어진다고 그러면 정말 장애인들이나 뭐 취약계층 분들도 네, 빨리 하라고 <laughs> 그러는데 어, 좋을 수 있는 제도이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됩니다.
음, 음. 예, 제가 사실 이제 마지막 질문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이제 교육장을 방문을 했었습니다. 근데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왜요?
제가 이제 입구에서 이 층, 이 층이라고 그래서 딱 봤는데 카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 간판부터 카페였는데 올라가서 놀랐습니다.
어, 어,
그 카페가 아니고 <laughs> 교육장이었습니다. 교육장. 그 웬만한 지금 제조업, 특히 이제 봉제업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열악한 이미지가 이렇게 딱 박혀 있는데 그 우리 대표님께서 또 이제 활동도 하고 계신 그 작업 공간은 굉장히 좀 깔끔하고 밑에 타일도 다 깔려 있더라고요.
아, 음,
그리고 이제 <laughs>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굉장히 밝은 분위기에서 이 근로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아, 궁금하네.
특별히 그 인테리어에 좀 이렇게 신경을 쓰시는 이유가 있습니까?
아, 그거는 이제 의료산업협회에서 이제 제가 저도 거기에 대한 거를 많이 제안했었고, 어, 환경서부터 밖에서부터 안에까지 뭐 이런 거를 최대한 어, 같이 개선할 수 있고, 그러니까 먼저 시각이나 청각적인 것부터, 그러니까 눈으로 먼저 보이는 게 사실 제일 많이 빨리 와닿는다고 그렇게 인식을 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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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일하는 거를 좀 환경이라든가 이런 거를 뭐든지 스스로 좀 일어나는 그런 거에 대한 충동심을 만들기 위해서 어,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그쪽에 있는 사실 그 내가 일하는 공간이 그렇게 멋지게 꾸며져 있다라는 거는 어떤 기분 아침에 들어갔을 때 그 기분 내 마음가짐을 어떻게 하느냐 그런 거에 굉장히 영향을 지- 이- 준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한번 꼭 방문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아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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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커피 한 잔 주실 거죠?
개인적으로 예, 같이 가겠습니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대표님께서 또 개인적으로 이제 사석에서 말씀을 나눠봤는데 또 사회복지학을 별도로 또 공부를 하시기 위해서 등록을 하셨답니다.
아, 아,
그리고 이제 바로 밑에 계시는 과장님도 사회복지사고, 어, 복지 마인드를 가지고 또 사회사업을 또 영리와 더불어서 사회에 기여하기 위해서 또 활동하고 계십니다. 어, 여러 가지 일들도 많았겠지만 지금까지 한 삼십 년에, 삼십 년 훨씬 넘는 시간 동안 이렇게 사업을 확장하고 운영하고 계십니다. 이 사회적 기업으로서 앞으로 이제 사회에 기여하실 분들이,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보여지고요. 이 번창하시라는 의미에서 내가 축하의 박수와 격려의 박수와 더불어서 희망의 박수를.
아,
그리고 이제 마무리할 때는 이, 또 이, 요걸 해주셔야 됩니다.
네.
요걸 해야 이제 끝나니까요. 자, 오른손을 드시고요.
네. 제가 이제 같이 유쾌한 걸 하면 어떻게 하셔야 된다고요?
임투다.
예, 좋습니다.
아, 센스 있으십니다. <laughs>
<laughs> 예전에 투쟁을 하신 것 같은데. 예.
네. 시작. 유쾌한 걸!
유쾌한 걸!
임투다.
예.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